여기 분리된 망 맞나?
애매한데.
조심하게.
아, 근데 정령 없는 판이네 이거. 쉣. 턴끝물 가야 되나? 근데 저거 집결로 투림 손패 있는 거 나옴? 이거요? 네. 뻥이에요.
균형을 바로 잡으리라.
먹고 싶다. 이러면 6렙까지 빠르게 가야겠는데요? 6렙에 가면은 개세진 점꺼먹을 먹을 수가 있단 말이지.
놈들이 지켜보고 있다.
아, 얘가 여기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뭐야 이거. 4렙 발견 후. 어? 뭐 이거나 이거나 뭐.
엄중하게 고용하게.
어차피 여기서 못하거든요. 냅시다 이거.
내 규칙은 내가 정한.
나이스. 안 나이스.
네가 문명이
근데 이건 up을 못하네. up하면 이거 먹어버려요. 칼날 바람 둥지데모. 3판에서 6판 동안 만점에 올라와 있기. 어려운데. 아, 근데 이거 데모가 이거 하기가 조금 애매한 판인데. 전함을 하나 먹어야 되긴 해서. 아야, 둥지데모가 먼저 잘릴 것 같음. 아니 뭐야 이거. 아니 점꺼먹 진짜 개세지겠네 이거.
전함을 뭘 먹어야 되냐?
모래가 널 치유하리라.
혈석포화? 아, 아닌데. 아니다.
밧줄은
할만하겠다.
누가 이렇게 만든 거야?
다음 턴도 up! 그 다음 턴도 up.
내 규칙은 내가 정한다.
경계를 늦추지 않은 것에 보상이 따르리라. 어떤 하수인을 고르냐에 따라 승패가 갈리는 법. 승리의 맛을 음미하라. 많은 적들이 기다린다. 모든 가능성이 너의 손 안에 있다.
놈들이 지켜보고 있다.
되돌릴 수만 있으면 좋았으련만. 시간을 잘 활용할 줄 아는.
전 제2의 프리카소가 되겠어요.
앞으로의 시련을 극복하려면 군대를 양성해라.
뭐야, 마이크 왜 꺼져있냐? 어? 언제부터 꺼져 있었어? 아, 다 버리기 애매함 근데.
좋다. 적들이 다가온다.
내 규칙은 내가 정한다.
아, 그냥 나 혼자 그냥 씨부리고 있었던 거임? 아이고 창피해라. 그건 둘째치고 혈석을 어떻게 키운담.
경계를 늦추지 않은 것에 보상이 따르리라.
이런 걸로라도.
뭐든지 한번 먹어보겠어.
를 속박해라! 완벽하게 광을 내.
아, 근데 그림쟁이로 키우는 건 뭔가 한계가 있을 것 같은데. 아, 자리가 너무 빡빡하다. 8장. 야, 테이오스 부럽다! 영능 바꿔서 가져오자. 야, 안 죽겠네. 까비.
잘 싸웠다, 용사여.
리븐? 갑자기 리븐이요. 리븐을 근데 아...
네 계획은 알 것 같다.
와우. 아, 기계나 키울 걸 그랬나? 아, 뭐야?
걸작이 완성되었도다.
아, 애매한데. 너무 애매한데 지금. 그거라도 나와야 되는데. 이 새끼라도 나와야 돼요.
그것이 운명의 뜻이리니.
아, 걸. 이걸 못 잡네. 원모어 켈투.
네가 운명의 흐름을 바꿀 게야.
아주 포부가 크군.
그만 키워 이제.
그리하겠다.
전 제2의 프리카소가 되겠.
앞으로의 시련을 극복하려면 군대를 양성해라.
아야. 아, 얘 버릴걸. 아, 잘못 생각했네. 오, 순방했다 그래도.
경계를 늦추지 않은 것에 보상이 따르리라.
오.
전 제2의 프리카소가 되겠어요. <laughs>
집결. 하나만 먹죠 이거.
도끼도 날카롭지만 언니는 더 날카롭다.
지멧.
뭐든지 한 번은 먹어보겠어.
힘을 다 내 거다.
500, 400, 100. 진작에 나왔어야 됐지만 어쩔 수가 없네요 이거는.
Good! 이거 이 확률인 것 같은데? 이거 사이쿠스 잡는 확률이에요, 이거. 아, 근데 이거, 아, 여기서 좀 좋은 거 나왔어야 했는데. 똥 같은 거 튀어나와가지고.
흔들리지 않는구나.
얘도 필요 없는 것 같거든요, 근데. 차라리 영능을 바꿔서 그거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리하겠다. 앞으로의 시련을
오케이.
내 화살은 흔들리지 않는다.
이러면 되겠지? 야, 좀 좋은 것 좀 줘봐라. 영능 바꾸는 거라든지.
승리의 맛을 음미하라.
아니, 돈을 안 주냐, 왜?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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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니우짜오 가자!
気持ち。
Good. 아, 얘를 어떻게 이기냐는데, 그러면. 얘도 슈팅 악마면 니우짜오가 해줘야 되는데.
전장을 지배하리라.
질풍! 응, 야수 없는 판이야. 어차피 니우짜오 선타 쳐야 되거든요. 아, 뭐 쓸만한 거 없나? 독. 아, 독 좀 아닌데. 아, 영능을 바꿔야 되는데, 이거.
미치겠다 정말. 그렇지. 근데 이거 어차피 니우짜오가 첫 타에 주요 기물 못 자르면은 이기는 건 무리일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얘까지는 죽어도 돼. 니우짜오한테 질풍 안 바른 전판 박기유 타타. 아니, 전판 발랐어요. 이거 황금으로 안 가져오는 거야.
네 이름의 영광.
오케이, 할만해, 할만해. 킹만 해. 킹만 해. 선타 쳐서. 그렇지. Nice, nice, nice. 오케이, 이러면 얘가 이거 키우니까 독도 쓸모 있겠네요. 한 판 더 해야 돼. 립은 찾아도 되겠다 이거는.
흔들리지 않았구나.
멀록을 넣어도 되는데. 야, 진짜 개빡치네. 이제 나오는 거 봐. 왜, 대체 왜? 해모눈.
현명한 선택이다.
쉣. 질풍!
소명이 하게 보이는군.
근데 얘는 어이가 없겠다. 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은 아니 야수 밴인데 니우짜오가 왜 있어? 이러지 않았을까요? 어? 오이 신에 이미 죽었지만.